반갑다. 본인 추털이다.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도록 해라.
왜?
추털이 이유가 뭐야?
이름이 왜 이름이 추털이야?
아주 간단하다. 추락하더라도 털고 일어나면 돼. 이렇게.
추털님.
추털님. 추털 오빠 몇 살이세요?
본인은 96년생 GD 예비군 5년차 건장한 남성이다.
프로필 사진은 왜?
프로필 사진은 왜 고라니야?
예전에 사슴가면 쓰고 염병을 하던 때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 굳어져서 그냥 쓰고 있다.
목소리 형 거야?
목소리야.
목소리는 뭔데?
타입캐스트의 미스터 변사라고 있다. 내 꾀꼬리 같은 목소리와는 느낌이 전혀 다르다.
얼공할 계획 있으신가요?
형 얼굴엔 안 깔 거야.
까든 안 까든 난 상관없지만 유튜브적으로 안 좋다고 판단하여 웬만하면 공개하지 않을 생각이다. 다만 보고 싶다면 석촌역 인근에서 잘 살펴봐라.
실제로 잘생기신 편인가요?
이 답변은 아는 지인에게 물어보기로 했다.
우리 추털님 잘생겼지.
여자친구는 있고? 오빠 여자친구 있어?
나는 지금은 유튜브에 집중할 때인 것 같아서 연애는 삼가려고 한다.
추털님 팬이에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으시면 전 어때요?
유나씨 사랑해요.
형 MBTI는?
오빠 MBTI는 뭐야?
나는 열정적인 중재자 INFP이지만 재밌는 술자리에 간다면 이로 변모하기도 한다.
유튜브 시작
계기는?
그냥 막연하게 다른 사람이 유튜브를 하는 것을 보니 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게다가 남에게 웃음을 주는 것이 행복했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마음이 점점 커졌다.
생방으로 롤 안 해.
라이브 언제 할 거야?
한번 시청자 참여 이벤트식으로 소통하면서 라이브 할 생각 있는데 정확히 언제 할지는 모르겠고 하게 된다면 적어도 3일 전에 커뮤니티로 알려주도록 하겠다.
도대체 티어가 어디신가요?
일단 지난 3년 동안 플래티넘이었으나 유튜브를 시작하고 게임보단 편집에 힘을 쓰다 보니 롤을 많이 하지 못해 실력이 많이 죽은 것이 스스로도 느껴진다. 그리고 저는 추털이라는 부계정으로 영상을 올리기도 한다. 하지만 아무리 못해도 골드 이상이며 편집본들은 실력보단 재미를 찾기 위해 스스로가 못하는 모습이 많이 나와 굉장히 못해 보이기도 한다. 사실 이런 정상적인 질문은 몇 개 없었다.